아, 우리 대통령이 문제가 많으니까 국회에서 탄핵을 하자. 이거는 매우 헌법적 권리예요, 국민의. 어쨌건 예, 안 나오면 끌어내려야죠. 탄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어제 예, 국회에 가서 탄핵의 밤 행사를 국회에서 개최를 했다. 아, 이런 소식 예, 어제 뭐 방송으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국민의힘에서 난리가 났어요. 반헌법적 탄핵의 밤 행사 국회에서 개최. 이재명 의중 있나. 헌정질서 파괴 집단에 단 한 뼘 공간도 내줘서는 안 된다. 강득구 의원이 국회를 어, 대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강득구 의원을 즉시 제명하고 탄핵 연대도 즉시 해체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아니, <laughs> 참 이게 반헌법적인 뭐, 뭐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탄핵은 헌법에 보장돼 있는 거잖아요. 그게 왜 반헌법이야? 아니, 헌법에 보장돼 있는 탄핵을 못하게 하는 니들이 반헌법인 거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합니까? 아, 우리 대통령이 문제가 많으니까 국회에서 탄핵을 하자. 이거는 매우 헌법적 권리예요, 국민의. 아니, 그거를 하, 하기 위한 어, 모금 행사, 후원 행사를 국회에서 진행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반헌법이 됩니까? 그리고 그게 이재명 대표의 의중과 무슨 상관이에요? 촛불 행동에서 탄핵 연대에서 진행한 행사인데? 탄핵 연대에는 민주당 강득구 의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진보당 의원들, 뭐 사회민주당, 어, 조국혁신당, 뭐 여기 의원들 다 있어. 근데 그게 왜 무슨 민주당 책임이야? 그리고 헌법에 보장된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 시민들이 모였는데 그게 무슨 반헌법이고 뭐라고요? 헌정질서 파괴 집단? 헌법에 보장된 권리 아닙니까? 가짜는 소리들을 그냥 아무 말 대잔치처럼 쏟아내고 있어요. 대통령 탄핵할 수 있는 권리는 헌법에 명시된 걸 하겠다는데 그게 무슨 반헌법입니까? 어디서 개수작이에요? 자, 강득구 의원이 이와 관련해서 입장을 페이스북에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예. 국민의힘에서 저에게 연 이틀 사과를 요구합니다. 잘못을 했다면 사과를 해야 되겠죠. 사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대한민국 역대 최악의 대통령 당선을 막, 막지 못한 잘못을 국민 앞에 사과합니다. <laughs> 이거는 개사과도 아니고 엿사과네요. 탄핵을 주장하는 것이 왜 반헌법적입니까? 탄핵은 대한민국 헌법 육십오 조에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반헌법적 행태를 막지 못하면 탄핵 열차는 결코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민심의 철퇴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함께한 정당 역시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 잘하고 있습니다. 예, 강득구 의원 기죽지 말고요. 예, 뭐 이런 것으로 뭐 기가 죽을 사람이었으면은 애초부터 행사를 주최하지 않았겠죠. 예, 아주 강득구 의원이 또 이게 보이지 않는 강자예요. 강득구 의원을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이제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소리 없는 강자입니다. 예, 자, 그 안 보이는 곳에서 여러 가지 강경 행동을 많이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이런 분들도 우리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뭐 스타급 정치인들 뭐 이런 분들만 밀어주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재명 대표와 윤석열 정권 탄핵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본인이 총대 맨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나올지, 또 조중동이 어떻게 나올지 또 엄청 물어뜯겠지. 뭐 강득구도 지금 엄청 파고 있을 겁니다. 그런 걸 알면서도 정면으로 들이받을 줄 아는 이런 정말 정치인이 우리 시대가 원하는 민주당 의원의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로만 그냥 말대포 쏘는 사람들, 유튜브 여포들이죠. 유튜브 여포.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뭐 당장 윤석열 목을 졸라가지고 예? 끌어내릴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실제 하는 행동은 아무것도 없는 이런 정치인들보다는 뭐 유튜브에서 얼굴 보기는 힘들지만 소리 없이 저렇게 묵묵하게 굳은 일을 맡아서 하는 거죠. 이런 의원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